자, 오늘은 집 안에 있어도 탕자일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2주 전 담임 목사님 말씀과 그리고 우리 지난주에는 이제 둘째 아들, 집 나간 둘째 아들에 대한 말씀을 들었고, 오늘은 이제 첫 번째 맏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합니다. 자, 우리는 지난주에 둘째 아들의 이 탕자, 이 집에 돌아와서 이 친구가 이제 아버지께 뉘우치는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회개라는 것은 무엇인가, 성경이 말하는 회개, 이것은 무엇인가를 우리는 배웠습니다. 탕자가 자기 잘못을 깨닫고, 아, 아버지께로 내가 돌아가면 아, 거기에 품꾼들도 풍족하게 먹는데, 아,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되겠다, 내가 좀 잘못했다, 이런 마음을 먹는 것은 우리가 자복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내 잘못을 내가 어떤 하나님 앞에 어떤 문제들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단계가 자복의 단계고, 그가 이제 다리를 털고 일어나서 과거에 자기가 잘못했던 삶을 청산하고 하나님께 아버지께로 발걸음을 돌리는 바로 그 순간, 그것이 바로 회개였다, 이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탕자는 자기를 품꾼 가운데 아버지의 그 머슴들, 노예들 가운데 하나로만 나를 받아주셔도 그거 참 감사한 일이다, 이런 마음으로 갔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뜻밖의 모습을 보여주셨죠. 아버지는 마을 입구까지 달려나와서, 그 당시에 중년의 남자가 뛰어나오는 거는 되게 사람들에게 우습고 손가락질 당할 수 있는 그런 일인데, 그 아버지가 뛰어나와서 그 가출했던 탕자가 받아야 될 모든 사람들로부터의 비난과 조롱과 수치를 아버지가 대신 받았어요. 그리고 탕자를 품꾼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다시 내 아들이야, 내 자녀야 라고 그의 지위까지 아버지가 회복시켜줬어요. 자, 그런데 이 집안은 아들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한 명 더 있었습니다. 자, 그 가운데 한 명의 아들, 이 탕자의 형이었어요. 형. 자, 우리도 형제들 둘이 있는 집도 있고 뭐 자매들이 둘이 있는 집도 있고 그래요. 자, 이 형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에게 여기 지금 내가 보니까 다 거의 동생들이거나 그런데, 자, 형 혹은 언니, 누나는 나에게 어떤 존재인가? 나를 사랑으로 대해주고 나를 품어주고 그런 사람인가요? 아니면 아, 저 이제 왼수 같은 존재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인가요? 자, 여기도 이 형제들 간에 미묘한 갈등이 나오는데 오늘은 그 부분에 한번 볼게요. 자, 형이 있었어요. 형. 이 맏아들은 어떤 상태였는가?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맏아들은 아버지와 함께 집에 있기는 했지만 사실은 이 둘째 동생보다 더 멀리 아버지의 품을 떨어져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아버지 옆에 딱 붙어 있고 아버지랑 같이 살았지만 문제는 아버지의 마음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사실상 이 이야기는 탕자가 하나가 아니라 둘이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집을 나갔던 집 밖의 탕자, 그리고 오늘 이 맏아들은 집 안 탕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비유에서 우리가 그렇게 정의를 했었죠. 둘째 아들, 그러니까 아버지에게 불효하고 확 가출했던 이 사람은 쉽게 말해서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는 그 당시에 죄인과도 같았던 그런 사람들이었고, 여기서 말하는 이 첫째 아들, 맏아들은 종교적으로 아주 모범적이었고 우월했던 사람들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당시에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할 때 기준으로 놓고 보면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 율법을 열심히 지키는 사람들, 매일매일 제사에 빠지지 않고 가서 예배드리던 사람들, 그리고 율법을 달달 외우던 율법학자들, 이런 사람들을 의미했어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에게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 잘 듣는 것 같고 그리고 막 종교적으로 열심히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마음은 전혀 모른 채, 하나님은 외면한 채 그저 내가 세운 의, 내가 세운 기준, 내가 세운 신앙의 어떤 율법의 도, 이런 것만 가지고 살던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맏아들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고, 자, 이 자리에도 둘째 아들 같은 사람도 있고, 그리고 사실 내가 볼 때 이 자리에는 첫째 아들과 맏아들과 같은 사람들도 사실은 있거든요. 자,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사람으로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맏아들은 겉으로 볼 때는 이 가출했던 둘째 동생이랑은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었어요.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한 적도 없었고요. 그리고 집을 나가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재산을 팔아먹지도 않았어요. 주식을 해서 날려먹지도 않았어요. 여자친구랑 같이 용돈 펑펑 쓰고 그런 사람도 아니었어요. 정말 성실하게 주어진 일과대로 일하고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그런 모범적인 그런 아들이었어요. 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역시 이 이야기는 이 맏아들이 이야기 속에서도 담겨 있어요. 평소처럼 뭐 자다가 이거 무슨 소리야 이러고 나온 게 아니에요. 오늘 성경 말씀 잘 보면 평소처럼 이 맏아들은 가서 열심히 일을 하다가 밭에 나가서 일을 하다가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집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집에서 막 악기 소리가 나는 거예요. 막 풍악을 올리고 막 마셔, 야 너무 잘 됐다 막 웅성웅성하는 파티, 잔치 소리, 막 사람들이 춤추는 그런 소리가 막 나는 거예요.
야, 우리 집에 저런 소리가 날 이유가 없는데. 왜 그렇잖아요, 여러분. 집안에 부모님 누가 아프거나 혹은 집안에 좀 안 좋은 일이 있거나 하면 사람들 생일 같은 거 잘 안 챙겨요. 어떤 뭐 집에 잔치나 이런 것도 야, 그냥 간소하게 해라. 할머니 아프신데, 야, 뭐 너희 언니 아픈데 그런 거 그냥 우리 이 올해는 넘어가자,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집안에 아마 몇 년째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갑자기 막 거기서 막 연주 소리가 나고 하니까 이게 무슨 소리야? 이러고 이제 이 맏아들이 종을 하나 불러요. 야, 이게 무슨 소리야 도대체? 그랬더니 그때 이 종이 그런 얘기를 하죠. 결국 동생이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주인님이 애타던 그 둘째 동생이 이제 돌아와서 지금 아버지께서 너무 기쁘셔서, 아버지가 너무 행복하셔가지고 그냥 막 살진 송아지도 잡고 마을에 있는 모든 사람들 불러 모아서 지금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떨 것 같아요? 형이 집에 있는 돈 다 날려먹고 막 주식 다 날려먹고 갔다가 그것도 뭐 좋은 일 하다 온 것도 아니고 놀다가 들어왔어. 근데 막 이제 우리 집은 형 때문에 막 다 이제 차 팔고 막 집 팔고 막 다 이런 상황인데 왔어. 근데 막 부모님이 막 고기, 소고기 구워서 막 먹이고 막 이러면 아우, 저 인간을 뭘 저렇게 먹이나 이럴 것 같아요. 아니면 아, 우리 형이 왔구나 막 이럴 것 같아. 우리 동생이 왔구나. 자, 이건 여러분이 선택하면 돼요. 자, 오늘 이야기에서는 아, 그래, 내 동생이 왔어 이러고 이 맏아들이 막 달려갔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오늘 성경에서 이 형은 그러질 않아요. 그 말을 듣자마자 여러분 분노해요. 분노. 성경이 분노했다고 표현해요. 그리고는 그 잔치를 아예 들어가지도 않아요. 아버지가 이 얘기를 들은 거예요. 어? 큰애가 지금 밖에서 안 들어온다고? 화가 났다고? 아휴, 이러고 아버지가 이제 그 잔치를 벌이던 곳에서 나가는 거예요. 나가서 아버지가 이 큰아들을 또 설득을 해요. 야, 이 자식아, 이러고 때리는 것도 아니고 들어가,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같으면 등짝 한 대 맞았겠죠. 아버지가 안 그래. 아버지가 설득을 해요. 야, 들어가자. 근데 이 맏아들이 진짜 여러분 못됐어요. 못됐어. 아버지가 설득을 하는데 거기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보는 앞에서 승질을 냅니다. 승질을. 내가 아버지를 섬기면서 항상 순종했는데, 제가 아빠 말 틀린 거 없잖아요. 항상 내가 아빠 말 들었잖아요. 근데 내게는 염소 새끼 하나도 준 적이 없는데 아버지의 재산을 창녀들과 함께 다 먹어버린 저 녀석을 위해서는 어떻게 살진 송아지를 잡습니까? 아, 나한테는 치킨 한 마리도 부들부들 떨면서 안 사주셨는데, 아, 저 문제가 되는 저 형 왔더니 소갈비를 사주세요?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막 화를 내면서 들어가길 거부하는 거예요. 근데 이 아버지는 한없이 자비로워. 아버지가 얘기하죠. 야, 내 것이 다 너 거잖아. 그리고 너 동생이 죽었다가, 이건 상징적인 의미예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서 돌아왔으니까 우리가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니? 부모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부모님이 아니라서 잘 모를 거예요. 근데 자녀를 몇 데리고 있는 부모님은 아픈 손가락이 어디 다 깨물면 다 아픈 손가락이고, 자식들 중에는 엄마는 첫째를 더 예뻐해, 맏언니를, 큰언니를 더 예뻐해, 뭐 막내를 더 예뻐해. 여러분, 부모의 마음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권면을 해요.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 재밌는 건 결말이 없다는 거 아세요? 에이, 알겠어요. 이러고 들어갔다, 뭐 혹은 뿌리치고 나갔다, 이런 얘기가 없어요. 자, 이 맏아들, 여러분, 이 큰아들은 정말 제가 볼 때도 좀 공감이 가요. 여러 해 동안 아버지의 말을 어긴 적이 없었어요. 아버지 말 잘 들었고요. 집안일 열심히 했고요. 그러니까 나는 이 집안에서 도덕적으로 의롭고 나는 마땅히 복을 받아 누릴 자격이 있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 흔히 여러분, 이런 맏아들 같은 성격의 사람들 여러분 가운데도 있을 거예요. 내가 부모님에게 효도했고, 나 엄마가 하라는 거 다 했고, 나 부모님 속썩인 거 없고, 나 예배 다 드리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맏아들 같은 성격의 사람은, 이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 삶의 근거에서 성실한 노력해야 돼. 그리고 착하게 살아야 돼. 아우, 난 쟤네들이랑 달라. 높은 도덕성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선한 행위를 해요. 길 가다가 빨간불이면 안 걸어가고, 쓰레기 있으면 줍고, 주일날 예배 빠지지 않고 나오고. 그런데 이렇게 성실하고 올바르게 사는 사람들의 경우 대부분의 마음속에 어떠한 죄가 있는가 하면, 나는 쟤보다는 나아. 내가 쟤보다는 좀 우월하지. 그리고 내가 저런 애들보다는 좀 낫지 하는 그런 교만에 사로잡혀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내가 예배도 잘 드리고 성경도 읽고 말씀도 듣고 내가 이렇게 신앙적으로 열심히 하고 나 도덕적이고 나 참 의롭게 살려고 노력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러니 나는 하나님의 복을 좀 받을 만한 사람 아닌가? 하나님 나 같은 사람한테 복을 주셔야지. 저렇게 맨날 담배 피고 친구들끼리 술 마시고 놀고, 저런 애들은 대학도 좀 떨어지게 해주시고, 나는 그래도 이렇게 꼬박꼬박 예배하고 헌금 드리고 하니까 나는 하나님이 좀 내 인생을 잘 되게 해주시는 게 당연한 거 아닐까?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리고 요런 성향의 사람들은 이게 더 나아가면 자기가 잘했다, 나는 선하다라는 것에 도취가 돼가지고 이제는 어느 단계까지 가냐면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손가락질하고 그들의 허물을 정죄하고 실수를 향해서 막 놀리기도 하고, 물론 겉으로 그러진 않아요. 속으로 그래요. 어휴, 그러니까 네가 안 되는 거야. 그리고 걔네들이 만약에 더 잘 돼. 아, 쟤 날라리인데? 쟤 진짜 나보다 공부 안 했는데? 아, 쟤는 저기 절 다니는 애인데? 아, 쟤가 나보다 공부를 더 잘해. 그런 사람 보면 나중에 마음속에 분노가 올라오기도 하고 여기서 그 사람을 향해서 비난하는, 그렇게 사람이 바뀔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하는 당시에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이 사실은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은 유대인 당시에 있던 세리, 여러분 세리는 세금을 징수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세리가 왜 손가락질을 당했냐면 로마 제국의 세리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그 고혈을 짜내는 거예요. 왜냐? 더 짜내면 로마 제국에는 내가 예를 들어서 100을 빼둬서 로마 제국에는 한 60 주고 40은 자기가 가질 수 있었거든요. 못됐죠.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 사이에서 세리는 그냥 인간 말종, 아 배신자, 우리 앞잡이 하듯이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길거리에서 몸을 파는 여자들, 창녀들 손가락질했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미워하고 멸시했어요. 어이구, 아유, 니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그런데 예수님이 왔는데 예수님이 세리와 창녀들과 함께 밥을 먹기도 하고 모두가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인가 그 사람들과 밥을 먹고 대화를 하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 제가 동성애자랑 같이 커피를 마시고 밥을 먹어요. 근데 그걸 보고 어떤 분들은 불편할 수 있어요. 그것보다 사실 그 당시엔 더 심각한 거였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들과 밥을 먹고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사회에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나쁜 사람이라고 치부하는 사람들이랑 어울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못마땅했고 예수님을 향해서 손가락질했고 나중에는 어떻게 했죠? 예수님을 모함해서 십자가에 못 박는 일까지 벌어졌어요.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가운데서도 있어요. 이 맏아들과 같이 나는 잘하고 있어. 나는 남들에 비해서 열심히 살고 있어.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세워놓은 도덕적인 기준에 어긋나면 첫 번째로 나오는 반응이 분노하는 거예요. 화를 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어떤 누군가를 해서 비난하고 비판하는 거죠. 자, 근데 여기 보면은 이 맏아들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자기 동생을 향해서 여러분, 내 동생이라는 표현을 쓰질 않아요.
아버지는 이 32절을 보면 탕자, 둘째 동생을 가리켜서 야, 너의 동생, 내 동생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여러분 30절을 보면 이 형이 내 동생, 자기 동생이잖아요. 근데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이 아들이라고 그래요. 이 아들. 냉정하죠, 여러분. 저 인간 이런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우리 성경에는 다 담겨져 있지 않은데 헬라어 원어 성경에는 당신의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 아들이 아니라 아, 당신 아들 이거예요. 당신의 이 아들, 지금 이렇게까지 말하는 거예요. 얼마나 미웠으면 동생에 대해서 아주 그냥 경멸과 그냥 적대감을 드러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장면을 통해서 이 큰 형도 맏아들도 탕자였다는 이유가 그는 동생을 부인함으로써 가족과의 단절도 의미했고 결국은 아버지와의 관계도 끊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사실상 집 안에 있었지만 역시 그도 아버지의 품을 떠난 탕자와 다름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은 이 집 안에 있던 탕자, 이 큰형도 탕자였는데 사실 엄연히 보면 집을 나갔던 둘째 아들보다 이 맏아들이 여러분 사실은 더 심각한 탕자였어요. 왜냐하면 여기에 여러분 위선까지 가미가 되었거든요. 너무 위선적이잖아요. 적어도 둘째 아들 탕자는, 둘째 얘는 뭐 위선이나 막 숨기고 이런 건 없었어요. 그냥 아버지 돈 주세요. 나 나가서 놀 거예요. 내 맘대로 살 거예요. 이러고 그냥 간 거예요. 근데 이 첫째는 아닌 척하면서도 그도 사실은 역시 내면에 탕자와 같이 살고 싶은 마음, 하나님 품을, 아버지 품을 떠나고 싶은 마음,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는 아닌 척하고 살았던 거죠. 그래서 탕부 하나님이라는 책, 팀 켈러 목사님이 쓴 책 보니까 이런 표현을 썼어요. 형의 잃어버려진 상태는 참담한 상태였고 자기의 의라는 우월감에 빠져서 스스로가 만든 감옥에 갇힌 그런 사람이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여러분, 이 맏아들은 아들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안타깝게도 이 집에서 아버지와 함께 살고는 있었지만 이 사람은 여러분 아들로서 살지 않았어요. 29절을 보면 아버지한테 이렇게 말해요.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서 말하는 이 섬겨라는 단어가 둘루오라는 헬라어를 쓰는데 여러분 이 단어가 순종하다, 복종하다, 노예가 되다, 종처럼 섬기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둘루오의 원래 되는 명사는 둘로스라는 말이에요. 둘로스라는 말 여러분 혹시 들어봤어요?
이게 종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아버지를 종처럼 섬겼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가 아버지를 섬기는 게 종의 관계가 어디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아버지로서의 섬긴 게 아니라 사실상 종의 마음으로 아버지를 섬겨왔던 거죠. 이 말을 들은 아버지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슬펐을까. 그냥 오로지 아빠에 대한 사랑이 아니라 종의 마음으로, 의무감으로 아버지에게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해요. 내게 염소 새끼라도 주어서 나와 내 친구로 말미암아 즐기게 하신 일이 없지 않습니까? 아빠가 저한테 해준 게 뭐 있어요? 엄마가 저한테 해준 게 뭐 있어요? 여러분, 그 말 하는 거예요. 근데 잘 보세요. 우리 아까 15장 읽진 않았지만 15장 앞부분에 보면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주었다. 이렇게 성경은 표현해요. 각각 나눠줬어요. 그러니까 둘째 동생한테만 재산을 준 게 아니에요. 아버지는 똑같이 둘째 동생에게도 재산을 나눠줬고요. 첫째 맏아들에게도 재산을 나눠줬어요. 근데 얘 하는 말 봐요. 나한테는 염소 새끼 뭐 한마디라도 준 적 있습니까? 아버지는 동생만 예뻐해. 아버지는 나를 예뻐하지 않아. 이런 마음속에 살았던 거죠. 근데 아닌 거 우리 알잖아요. 아버지는 동생만 예뻐한 게 아니라 똑같이 첫째나 둘째나 사랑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맏아들이 이제 들어가지 않고 심통 내가지고 이제 잔치 안 들어가고 여러분 있잖아요. 근데 그때 아빠가 나와서 권하는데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했다. 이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계속 인용하던 케네스 베일리라고 하는 학자가 쓴 그 책에 보면은 그런 게 있었어요. 이 중동 문화에서 아들이 잔치를 맏아들이 들어가지 않는 거, 이거는 되게 아빠의 권위를 모욕하는 행위였대요. 모독하는 행위였대요. 왜냐하면 여러분 중동 지역에서 잔치가 벌어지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이제 그 잔치, 파티를 주관하는 사람 있잖아요. 이제 집사의 역할인 거죠. 어떻게 보면 아, 여기 음식이 다 떨어졌네요. 뭐 그러면은 아, 가서 이거 좀 더 갖다 놔 주세요. 막 이런 것들. 손님 오면 배웅하기도 하고 이런 어떤 집사의 역할을 맏아들이 했대요. 첫째 아들이. 그러니까 아빠가 잔치를 베풀면 첫째 아들이 탁 들어가서 아, 오셨습니까? 아, 네, 아버님 오셨어요. 뭐 인사도 하고 아, 아저씨 오셨어요. 이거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얘가 지금 그거 안 들어가고 사람들 앞에서 심통 내고 있고 화내고 있고 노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아빠한테 대놓고 막 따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중동의 문화에서는 아유, 이 집안 진짜 망했다. 큰아들이 저러고 있네. 엄청 부끄러운 일이었어요.
근데 지금 이 일이 벌어졌는데 사람들은 이제 저 아버지가 큰 소리 치겠다. 저 아들 진짜 귀싸대기를 그냥 확 날리겠다 막 이랬는데 여러분, 아버지가 아들을 막 때렸다 뭐 이런 얘기 없어요. 그냥 아버지는 또 다시 나가서 그 아들을 그 모욕을 당하면서도 설득하고 설득하는 그런 사랑을 보여줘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맏아들은 결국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오늘날 이 성경을 볼 때 이 맏아들, 첫째는 둘째보다 더 아버지의 품을 멀리 떠난, 어떻게 보면 더 심각한 탕자였습니다. 그런데 맏아들은 그걸 몰랐죠. 그러니까 나는 아버지 말에 불순종한 적도 없습니다. 나는 언제나 순종했습니다. 나는 언제나 시키는 거 다 잘했습니다. 큰 소리 치고 있었지만 그는 자기가 더 심각한 잃어버린 아들이었다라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이야기는 미완성으로 끝납니다. 예수님이 결론을 짓질 않았어요. 왜 그런가? 어떤 학자는 그 얘기를 해요. 이 질문을 오늘 우리들에게 던진다는 거죠. 이 이야기의 결론은 우리 각자가 써내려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저는 제가 이 맏아들과 같은 모습이 있었어요. 여전히 지금 저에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그럴 거예요. 나는 남들보다 착하게 살고 있고, 나는 다른 친구들보다 좀 더 모범적으로 살고 있고, 엄마 말 잘 듣고 그렇게 성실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내가 붙잡으면서 믿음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데 갑자기 내 삶에 어려운 일이 닥치고 기대했던 일들이 펼쳐지지 않을 때, 아, 나는 왜 이런 일이 생기지? 이런 부당함이 들진 않으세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수험생들도 있고, 그래, 내가 고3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재수를 함에도 불구하고 예배 나와서 예배 드리고 교회 나와서 엄마 말씀대로 봉사도 하고 했어. 그러면 여러분, 상식적으로 볼 때 내가 그 다음 대학을 좀 합격하고 내가 원하는 결과가 좀 나오면 좋잖아요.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학교를 떨어질 때가 있고 고난이 찾아올 때도 있고 불행이 찾아올 때도 있고, 그런 일이 생길 때 우리들 화를 내고 분노하고 있지는 않느냐는 말입니다. 이 자리에 오는 여러분들도 그렇고 어른들과 함께 예배 드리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예배 드리는 것이 혹시 맏아들처럼 그저 내가 아버지에게 종의 모습으로 해야 되는 일이니까 억지로 와서 수십 년째 예배는 드리고 있지만 그 예배는 어떠한 감사와 감격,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은 없이 형식적으로 와서 그냥 참여하고 그렇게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만 더. 여러분 기도하시죠? 여러분의 기도는 내 어떤 문제와 하나님에게 나의 도움을 요청하는 어떤 일종의 도움 요청의 수단입니까? 아니면 정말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대화입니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돼요. 저는 사역을 하면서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성실하게 사역을 하는 목회자였어요. 전도사 때도 그렇고 지각도 잘 안 하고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제 마음에 다른 전도사님들 보면, 다른 목사님들 볼 때 놀고 있는 사람, 일 안 하는 사람, 게으른 사람들을 보면 제 마음에 분노가 올라오는 거예요. 와, 저 목사님 진짜 할 일 없다. 야, 제 전도사 쟤는 뭘 저렇게 맨날 지각을 하냐. 그러면서 제 마음에, 야, 나는 이거 나 혼자 이렇게 일을 많이 해야 돼? 이 교회는 왜 나만 다 일하지? 여러분, 그러다 보면 사람 마음에 서운함이 들더라고요. 제가 맏아들이었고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신앙적으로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는 친구들일수록 그런 분노와 그런 원망이 터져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의 말씀의 핵심의 키워드는 딱 하나를 잡으면 여러분, 관계예요. 관계. 여러분, 이 맏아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 더 잘 알고 있었으면 어땠을까요? 아버지랑 관계를 맺고 있었으면 어땠을까요? 그러면 동생이 안 올 때 힘들어하는 아빠를 보면서 아빠를 위로하기도 하고 아빠의 마음을 이해해 주기도 하고, 그러면 아빠랑 훨씬 더 행복하고 돈독한 관계로 나아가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이 사람은 아버지하고 같이 있기는 했지만 아빠하고 관계를 맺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교회를 다니고 믿음 생활을 하고 신앙 생활을 할 때 핵심은 여러분들이 이곳에 와서 얼마나 봉사를 하냐, 내가 나중에 권사가 되냐, 장로가 되냐, 목사가 되냐, 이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봉사를 얼마나 하느냐, 이것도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 여러분, 이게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있지 않는 상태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헌금하고 예배드리고 이런 거 다 좋지만 하나님이 마음이 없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맺혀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열심들은 종교 생활일 수는 있지만 신앙생활, 믿음 생활이라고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종교인으로서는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을 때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죽어서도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저는 목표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종교 생활 열심히 하는 그런 사람 말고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는 그런 신앙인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때 하나님이 지금 저 사람을 볼 때 어떤 심정일까를 우리가 이해하고 그렇게 품어줄 때 우리는 진짜 하나님의 자녀답게 세상 속에서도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공감하고 그리고 그 공감한 마음을 가지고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게 때로는 좀 내가 볼 때 부족하고 한심해 보이고 그런 사람들도 품을 수 있는 이런 맏아들과 같지 않는 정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그런 사람들로 여러분들이 커 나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